히오스와 롤은 아주 다른 게임입니다. 롤은 기본적인 모바 장르의 문법을 철저히 지키며 디자인된 반면에 히오스는 문법에서 벗어난 형태를 띠고 있기 때문이죠. 죽음이 사분의 일의 가치를 가지는 머키, 집에 틀어박혀 다른 챔피언에 기생하는 아바투르, 한 번에 세 마리를 조종하는 길 잃은 바이킹 등은 다른 게임에서 절대 볼 수 없는 히오스만의 챔피언들이거든요. 이 챔피언들은 왜 히오스에서만 나올 수 있었는지, 그리고 히오스가 파괴한 문법은 무엇인지 한번 알아봅시다. 게임을 분석하는 가장 쉬운 방법은 게임을 단순화시키는 겁니다. 이 모바 장르를 분석하기 위해 라인을 하나만 두고 캐릭터의 성장이 같으면 똑같이 강하다는 가정을 두고 시작해보죠. 이 장르는 기본적으로 상대의 핵심 건물을 모두 파괴한다는 목표를 가지지만 그러기 위해서는 싸움을 이겨야 하고 상대보다 성장을 해야 한다는 과제를 가집니다. 때문에 성장 차이를 벌리는 것이 첫 번째 과제이죠. 그러니 성장의 관점으로 게임을 봅시다. 성장을 이루는 방법은 상대의 미니언이 죽을 때 근처에 있는 것이죠. 그럼 성장 차이를 벌리기 위해서는 상대 미니언이 죽을 때 나는 근처에 있고 내 미니언이 죽을 때 상대는 근처에 없게 만드는 것. 다시 말해 상대의 부재를 만들어내는 것이 게임의 핵심이 됩니다. 상대를 집을 보내던가 죽여서 부재를 만들어내고 그 부재의 시간을 활용해서 성장 차이를 벌리는 게임. 이 장르는 부재의 시간에 대한 중요도가 아주 높습니다. 그래서 라인에 부재하는 시간을 극단적으로 줄여주는 민병대의 등장이 한 시즌의 메타를 바꿀 정도로 커다란 영향을 주었던 것이죠. 이렇게 중요도가 높은 요소는 살짝만 건드려도 게임의 밸런스에 치명적인 영향을 주게 됩니다. 특히나 공평한 게임으로 느끼게 하려면 이 부재하는 시간의 가치가 챔피언별로 달라서는 절대로 안 되죠. 너무 당연하게도 롤은 민병대, 텔레포트 같은 요소는 모두가 사용할 수 있고 챔피언들의 사망대기 시간은 레벨과 시간에 영향을 받지 챔피언의 종류에 영향을 받지 않죠. 굳이 따지자면 아크샨 정도가 있긴 한데 롤에서 조금 이질적인 친구이기 때문에 일단 패스하겠습니다. 하지만 히오스는 다르죠. 머키, 아바투르, 길 잃은 바이킹, 초갈이 유독 특수하게 느껴졌던 이유는 모바 장르의 성장 차이를 일으키기 위한 전제들, 그러니까 미니언이 죽을 때 근처에 있어야 경험치를 얻습니다. 챔피언별로 부재, 죽음의 가치가 달라서는 안됩니다 라는 아주 기본적인 전제들을 박살내기 때문이었던 거예요. 머키는 죽음 자체가 영 점 이오의 가치를 가져 부활 대기 시간이 팔 초이며 라인 근처에서 부활하기 때문에 죽음에 대한 demerit가 아주 낮지만 초갈은 하나의 챔피언을 두 명이서 조종하기 때문에 demerit가 아주 강합니다. 길 잃은 바이킹은 세 마리의 챔피언을 조종할 수 있기 때문에 세 라인의 경험치를 동시에 먹을 수 있고, 아바투르는 미니언이나 챔피언에게 기생해서 라인에 있지 않아도 경험치를 먹을 수가 있죠. 이 친구들은 경험치와 챔피언의 기본 전제를 무시하는 친구들이었던 겁니다. 히오스만 이런 챔피언이 가능했던 이유는 라인 부재의 중요도를 낮췄기 때문입니다. 중요도가 낮은 요소는 밸런스에 치명적이지 않게 되거든요. 롤에서 라인의 가치는 씨에스와 경험치 두 개로 나누어집니다. 내가 라인에 부재하는 동안에 상대는 돈도 벌고 경험치도 먹는 두 배의 성장 차이가 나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히오스에서의 라인의 가치는 경험치 딱 하나뿐이라 그 자체로도 가치가 낮은데, 경험치는 평타 사거리에 들어갈 필요도 없어서 씨에스보다 획득 난이도마저 낮아요. 라인에서 수적으로 불리한 상황에 놓여도 경험치 받아먹으면서 비슷한 성장을 할 수가 있는 거죠.
롤만 하신 분들은 이 수적으로 불리라는 말이 잘 와닿지 않을 텐데 히오스에서는 정글러라는 포지션이 따로 없고 라인이 두 개인 맵도 있어서 기본적으로 다대다 라인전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 라인에서 여러 명 중 한 명의 부재는 훨씬 덜 느껴질 뿐더러 우리가 불리하면 적당히 경험치만 받아먹어도 무관하니 부재의 가치가 훨씬 줄어들게 되는 것이죠. 게다가 탈 것의 존재로 인해 모든 챔피언들이 이미 기동신을 신은 모양새다 보니 초반부터 빠르게 라인 커버를 할 수가 있습니다. 롤에서 라이너의 죽음은 엄청난 성장 차이를 가져오는 반면에 히오스에서 라이너의 죽음은 커버를 뛰러 가야 하는 귀찮은 정도의 상황뿐인 거죠. 그렇게 라인의 중요도가 낮아진 만큼 밸런스의 영향력도 내려가게 된 겁니다. 이렇게 라인의 중요도를 낮춘다면 낮아진 중요도만큼 게임의 재미도 반감되기 마련입니다. 실력 차이가 덜 드러나게 되고 이겼을 때의 쾌감이 없는 수준이 될 테니까요. 당연히 히오스는 다른 요소의 중요도를 올려서 밸런스를 맞췄습니다. 그게 바로 오브젝트예요. 히오스에는 주기적으로 획득한 팀에게 아주 강력한 효과를 주는 오브젝트들이 출몰합니다. 이 오브젝트들의 획득 난이도는 아주 낮아서 방해만 없다면 거의 즉각적으로 먹을 수 있기에 양팀이 오브젝트를 둘러싼 한타를 필연적으로 해야 하는 거죠. 롤로 따지자면 공격 안하고 체력 낮은 바론이 특정 시간마다 맵에 리젠된다고 생각하면 되겠네요. 따지고 보면 바론보다 더 강력한 느낌도 드는 게 바론은 먹혀도 버티는 그림이 나오지만 히오스의 오브젝트들은 손실 없이는 막을 수 없을 정도로 강력하기 때문이에요. 일정 시간 동안 모든 미니언의 체력이 일이 된다던가 어마어마하게 강력한 소환수가 나온다던가 핵탄두를 쏜다던가 하는 강력한 오브젝트들이 라인의 중요도를 조금 가져간 것이죠. 이 오브젝트를 먹기 위해서 다대다의 대치 상황이 반드시 자주 발생하게 되고 이런 전투에서의 승패가 중요해지게 되니 라인이 덜 중요해져도 게임의 재미에는 영향이 없었던 겁니다. 그리고 그로 인해 발생하는 잦은 전투가 히오스의 빠른 호흡을 만들어주기도 하죠. 롤에서 어쩌면 지루할 수 있는 구간인 성장 구간, 라인전의 시간을 줄이고 시작부터 오브젝트를 통해 전투를 계속 유도해내는 디자인인 겁니다. 이렇게 오브젝트의 가치를 분배하고 나니 오브젝트의 차이가 게임의 재미를 그리고 게임의 방식을 좌우하게 되겠죠. 그래서 맵별, 오브젝트별로 영웅의 가치가 다르게 됩니다. 이게 또 히오스의 특이한 영웅이 많을 수 있는 이유가 되기도 해요. 한 맵에서 쓸 수 있을 정도로만 밸런스를 맞춰도 챔피언으로서의 가치가 유지되기 때문이죠. 이 오브젝트의 존재들로 인해 아무리 라인의 가치가 낮아졌다 하지만 성장을 위해서는 포기할 수 없는 것이고 오브젝트라는 새로운 요소의 추가로 각자가 신경 쓸 것이 너무 많아졌어요. 롤에서 용 한타가 이, 삼 분마다 계속 벌어진다고 생각하면 라인을 먹어야 할지 오브젝트를 취해야 할지 계속해서 고민해야 하고 이건 플레이어에게 과중한 부담으로 다가오겠죠. 롤에서는 라인에 집중할 수 있는 시간과 오브젝트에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을 나누어 문제를 해결했다면 히오스는 챔피언별로 역할을 나누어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라인에 집중할 수 있는 사람을 따로 둔 것이죠. 그러면 성장을 그 사람이 몰아서 하는 것이냐? 그게 아니죠. 히오스는 팀의 성장이 공유되기 때문에 라인을 담당하는 독특한 포지션 전문가가 생길 수 있었던 겁니다. 전문가는 전투보다는 라인을 미는 데에 초점을 맞춰 스킬 구성이 되어 있어서 한 턴에 두 라인 정도는 우습게 커버할 수가 있거든요. 오브젝트가 떴을 때 전문가들이 라인 손실을 최소화해서 받아먹고 나머지 인원들은 싸움에 집중할 수 있는 그런 구도가 만들어진 거죠. 이런 경험치 공유로 인해 팀게임이 더 유도되는 겁니다. 각자의 분명한 역할로서 팀에 기여를 할 수 있으니까 롤에서 흔히 있는 본인의 성장을 위해 한타를 하지 않는다거나 팀원의 씨에스를 뺏어 먹는다거나 하는 이기적인 행동들이 원천적으로 존재할 수가 없게 되는 것이죠. 누군가가 오브젝트 싸움을 하지 않고 라인을 받아먹으러 갔다 해도 그건 팀에게 더 이득이 된다는 판단 때문이지 개인의 이기심 때문일 수가 없거든요. 물론 그 판단이 불일치해서 싸우게 되는 경우나 그저 분탕을 치고 싶어하는 트롤이 존재하지 않는 건 아니지만 팀원 간의 분쟁을 훨씬 줄이는 좋은 디자인이라고 보여집니다. 자, 이렇게만 들으면 히오스는 모바 장르의 요소들을 적절히 활용하고 목적에 맞게 수정한 잘 디자인된 게임처럼 보입니다. 물론 게임 디자인은 잘 된 케이스라고 생각합니다. 만 몇 가지 디자인이 아쉬운 모습도 보였죠. 맵별, 오브젝트별로 게임의 양상이 달라지는 만큼 챔피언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맵은 아주 중요한 요소인데 빠른 대전에서는 맵도 모르는 채로 챔피언을 선택해야 한다는 점이나 블리자드 영웅들이라는 이미 팬이 있는 챔피언들을 출시하는데도 멋없는 스킬 디자인, 캐릭터 디자인으로 팬들을 실망시킨다던가 하는 것들 말이에요. 누군가는 이런 요소들 때문이 아니라 팀원끼리 경험치를 공유해서 원천적으로 캐리가 불가능한 느낌이나 성장도가 낮아서 나의 강함을 체감하기 어려운 느낌을 주는 히오스의 시스템이 문제라고 말하기도 하지만 이건 히오스의 특징일 뿐 단점이 아닙니다. 이런 재미에 대응하는 팀플레이, 운영의 재미를 히오스가 줄 수 있었다면 롤은 이미 망했을지도 몰라요. 제가 생각하는 히오스의 진짜 단점은 시리즈의 다음 영상에서 한번 다뤄보겠습니다.